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마이콜입니다. 탑티모 대 피오라입니다. 원래는 제가 탱특을 드는데 그냥 폭풍전사를 들었습니다. 피오라가 약간 조금 탱이냐 뭐냐에 따라 애매한 좀 구석이 좀 있어서 제가 이걸 좀 들었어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 요거를 들었는데, 자, 그리고 첫 번째 아이템은 보통 롱 소드 이 포션 아니면 신발 이 포션인데, 근래 들어가지고 신발이 조금 더 편한 것 같아가지고 신발을 좀 쓰고 있습니다.
갇힌 불쌍한
롱 소드 같은 경우에는 뭐 흠낫이라든지 집에 갔다가 올 때 빌지워터 빨리 띄울 수 있는 장점은 또 있어요. 자, 근데 초반에 그냥 무빙으로 패는 게 조금 더 낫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요새 신발을 들고 있고, 자, 그리고 이 영상은 정말 우리나라 top에는 피오라가 잘 안 올라오는데 어떤 외국 형이 피오라 공략 좀 알려달라고 영어로 적어가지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피오라가 잘 안 나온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가지고 아, 자기 쪽은 그냥 북미 쪽 같아, 북미 서버에는 잘 나오니까 좀 알려달라 이래가지고 글로만 좀 알려줬습니다. 어떤 식으로 하라고. 자, 근데 역시 영상을 보고 보는 게 내 말은 못 알아들어도 영상만 보면 대충 알 거야. 글로 설명을 좀 해줬기 때문에. 자, 하여간 피오라입니다. 자, 간단합니다. 피오라는 기본적으로 패시브가 사정거리가 좀 있어요. 사정거리가. 그래서 패시브를 딱 하면 생기잖아. 근데 나한테 불리한 위치면은 뒤로 갔다가 와서 리셋을 시켜요. 그럼 나한테 그 보통 유리한 위치에 나옵니다. 다시. 자, 이런 식으로 나왔잖아요. 자, 인간이 때리기 조금이라도 어려운 포지션이다 싶으면 그때 딜교환을 이런 식으로 하세요. 자, 다시 생겼는데 내가 불리하죠? 자, 그러면은 뺐다가 다시 와. 또 리셋 시켜. 자, 요런 식으로 피오라는 상대를 하시면 됩니다. 자, 피오라를 기본적으로 상대하는 방법은 요거예요. 패시브 방향이 내가 일단 유리한 방향으로 나오게 만들어 두고 왔다 갔다. 자, 이게 보통 보면 한 번은 피오라한테 좀 유리한 방향, 한 번은 불리한 방향 왔다 갔다 하게 돼 있어요. 이거 위치 자체가. 자, 피오라도 자기가 리셋 막 시킬라 그러죠? 자, 그러면은 나도 리셋을 시켜. 서로 이런 식으로 하는데, 서로 이런 식으로 했을 경우에는 티모가 불리할 게 없어. 내가 원거리지 지가 원거리가 아니거든. 나는 왔다 갔다 하면서 먹는 게 좀 더 편하죠. 자, 요렇게 계속 딜교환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도란 방패라 가지고 딜이 좀 안 박히긴 하는데, 도란검이나 들지. 그 피오라가 도란 방패도 들고 때리기 힘들게. 뭐야 이거? 거부! 자, 저는 우리 편이 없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난 상관없다! 라인전만 이기면 된다! 이 영상은 라인전을 위해서 찍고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자, 왔다고 합니다. 아니요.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자, 일단은 상대는 정글이 올 수 있는데 거기다가 자크면은 워낙 멀리서 날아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합시다. 뭐야 이게 왜 사정거리야 이게. 예. 자, 오겠죠. 저거 썼으면. 자, 무조건 옵니다. 자, 시야 보내고. 자, 무리할 필요 없고 한 번 더 와드 깔고. 자, 자크가 가까운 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조심합시다. 그냥 그렇다고 쫄아가지고 뺄 필요까지는 없어요 아직. 자, 계속 요런 식으로 견제를 한 번씩 한 번씩 넣어주고. 아니, 보통 막았음이 되면은 그 평타로도 안 쳐야 되는 거 아닌가? 왜 미니언이 보고 때리지 계속? 짜잘하게 기분 나쁘게. 아이고 씨,
퍼스트 블러드.
대포 미니언 참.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자, 이거 생기면 또 리셋. 이게 기본이에요. 그냥 리셋 시키는 게 계속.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파밍을 하면 이거 뭐야 얘 끝까지 안 쓰네. 와씨, 슬로우를 쓸 줄 알았더니 끝까지 안 쓰고. 자, 그리고 근데 얘는 테리고 제가 지금 점화예요. 이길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자, 피 좀 채우고 싸웁니다. 아, 타이밍 잘 맞추네, 씨. 자, 일단 우리는 점멸을 써버렸고, 자, 저쪽은 텔을 쓰고 점화가 제가 남아있는 상황이라 이러면 탱킹템을 가는 게 조금 낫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차라리. 자, 일단 집에 갔다 오는데, 자, 정석은 피오라는 얼망, 닌자타비 이거 두 개 가시면 돼요. 정석적으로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난 그러기가 좀 싫어서.
전 요새 흡총 중독자라 흡총 갑니다. 아, 흡총이래. 마법공학 총검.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얘는 피통이 무조건 필요한 게 데미지가 true로 박혀요. 데미지 자체가 좀 데미지가 true로 박히는 게 있어서. 아이, 또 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꾸 왔어요. 그냥 CS 하나 먹고 경험치만 먹어야 됩니다. 이거 그냥 자크 시간이나 좀 낭비하게 만들고 전혀 갈 필요 없어요. 가다가 그냥 버섯 하나 깔아주고, 자, 이렇게 피하면 끝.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시간을 엄청 많이 뺏었죠. 이 정도면 top에 한 1분 이상은 지금 뺏었는데,
출동 준비 완료.
자, 그러면은 뭐 나쁠 거 없습니다. 경험치 노나 먹었으니까 뭐 피오라도 그렇게 막 엄청나게 성장을 해버린 것도 아니고 적당히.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자, 핑와 안 깝니다. 그냥 이거 당겨가지고 파밍할 거라. 자, 7렙 대 6렙 피오라라고 생각을 하면 당연히 좀 불리한데, 자, 요 정도만 때립니다. 자, 이제 궁수가 아마 밀고 들어올 거예요. 얘는 밀고 들어올 만하다고 생각을 할 거야. 자, 일단 풀피 만들어 놓는 게 좀 중요하고. 아이, 또 이 뭐야 이거.
적을
아유, 아이, 자크 씨. 너무 심하게 top에 계속 오던데. 6렙 전에 살짝 한 거까지는 뭐 그렇다 치는데, 지금 얘가 지금 top에 계속 뭐 땡기고 있어가지고 좀 골아픈데, 이렇게 되면 아이템을 좀,
출동 준비 완료.
자, 히드라 갈 거예요. 얘는 히드라 갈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건 없어요. 히드라 같은 경우에는 딜은 세게 박히는데 한 번 꼬이면은 쓰기가 조금 어려운 아이템이에요. 안정적인 템은 아니라서. 자, 일단 땡겨놓고 여기서 싸웁시다. 이제 여기서 싸우면 조금 더 낫다.
보고드립니다.
자, 미아콜.
출동 준비 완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자, 패시브 치우고.
잘 다녀오겠습니다.
자, 이거 뭐 가는 거 이미 다 보여줬죠. 뭐가 할지. 그리고 얘 하는 거 보니까 그 반사를 잘 안 써요. 이게 눈치 보고 반사를 쓰는 타입인데, 눈치 보고 반사 쓰는 타입은 어떻게 하면 되냐? 들어올 때 평타부터 때리는 게 아니라, 이거 또 씨 정글 오나 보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맞아주는 거는 보통 정글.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 너무 뻔하긴 한데, 아씨, 2대1로 top하면 힘들긴 한데, 이게 조금 힘들어요. 이런 식으로 가면 사실. 아예 2대1이라 게임이 이러면 미친놈의 정글러가 일단 그나마 버틸 수 있는 건 나니까 내가 버텨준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이러면은 라인전은 아까 얘기한 기본대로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그냥 무난하게 이겨요. 정글러가 씨발놈이 계속 와가지고 지금 힘든 거지 사실. 우리가 뭐 얘한테 불리하고 그러진 않아 지금. 자, 그냥 리셋시키고.
이거 좀 따가울 거야.
자, 죽입니다. 이건 이제 무조건 죽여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거 좀.
처치했습니다.
자, 요렇게 1대1 상황이면 한 번씩 잡습니다. 근데 아까같이 라인을 밀고 있으면 정글러가 너무 많이 오니까 당겨 놓아야지. 이런 식으로 타이밍이 나옵니다. 당겨 놔야지.